안녕하세요. 오늘은 릴리 강좌를 해보겠습니다. 자, 여기에 릴리에 일단 기본은 징발 가젯, 주먹, 기어, 따끔한 일격, 초읽기 기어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일단 솔로 쇼다운으로 바꾸고 시작해보세요. 하면서 강좌를 드리겠습니다. 일단 릴리는 근거리이기 때문에 파워큐브를 좀 초반에 많이 먹어야 돼요. 이런 걸 좀 초반에 딱 먹어요. 그리고 이제 상대를 만나면 한 번에 바로 때려주고 잡아야 돼요. 이게 피가 없는데 상대방이 온다? 그럴 때는 징발을 써서 도망치면 되십니다. 저기서 예를 들어 약간 상대가 오면 탁탁탁 이렇게 죽이는 거고, 이렇게 와서 약간 주... 그래서 이제 아 일단 이렇게 끝나버렸네요. 자, 다시 이게 상대방이 오면 그림자 영역으로 피해야 돼요. 증발해서. 우선 일단 도망치고 딱 도망쳐요. 이렇게 부시에 숨어서 정 모르게 해야 되는데 들켰네요. 그러면 이 원으로 궁을 채워요. 그리고 다시 하고 난 피 좀 채워. 어. 아, 에임. 잠깐만. 이건 일단 초반에 파워큐브 파밍 못했어.
이렇게 피해주시면 되고, 이거 초반에 잘못해가지고 이번 판은 좀 망했습니다. 일단 파큐가 있으니 먹어야 되겠죠. 이번 판은 존버로 승리했어요. 우선 제대로 된 광전은, 자, 여기서 릴리가 이제 죽으려고 할 때 가젯을 써서 생존을 하는 그런 컨셉. 파워큐브 파밍. 일단 저기 위쪽에 애들. 일단 세 개 정도면 충분해요, 릴리는. 일단 애초에 피가 많이 되기 때문에. 그냥 채우는데 좀 피가 안 달게. 피가 안 달게. 그리고 제 킬은 좀 멀리서 그냥 오토 에임을 써서 맞추면 돼요. Auto aim. Auto aim이 이렇게 가끔씩 안 맞을 때도 있, 있습니다. 어, 잠깐만 도망쳐야겠어. 오. 무빙 샷. 오. 응, 어차피 안 돼요. 이렇게 숨어있고, 여기서 몰래 궁을 채워줍시다.
얘들아, 제발 와라. 한 명만 죽어. 들켰다. 한 명만 더 죽으면. 어, 뭐야. 이렇게. 뭐야, 쇼다. 아, 이번 판 이기겠다. 누구야? 안젤로? 아, 리, 저 릴리면 내가 이기, 이기지. 아, 아, 아깝게도 졌네요. 어쨌든, 강좌는 이 정도. 일단 이거 왜 여기, 이걸 쓰라고 설명했냐면, 이거는 생존을 위해서, 얘는 이제 좀 높은 적들이 좀 아플 때, 좀, 좀, 좀 두 배 확률로 더 피해를 주고, 얘도 생존하려고 더 세게 하고, 이거는 그냥 보호. 어쨌든, 이렇게 끝입니다. 하, 끄기 전에 이것만, 이것, 끄기 전에 이것, 이것들만 할게. 끝.